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 잔소리 정재훈 멘토입니다. 연휴들은 잘 보내셨습니까? 이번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이제 3주차, 거의 이제 4주차가 시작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요. 거래소 시장은 2050포인트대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약 0.34% 정도 밀려 내려오고 있고요. 코스닥 시장은 0.35% 정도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외국인은 거래소 시장은 매수를 해주고 있는 반면에 코스닥 시장은 좀 매도가 나와주고 있고요. 선물 또한 마찬가지로 매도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거래소 시장은 외국인이 좀 매수를 함에도 불구하고 약한 부분들은 기관 쪽에서 약 940억 가까이 매도가 나와주고 있고요. 프로그램 또한 400억 이상 매도가 나와주기 때문이다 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코스닥 시장은 장 초반에 외국인 쪽과 기관 쪽 매도폭을 늘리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고요. 그렇지만 외국인 쪽에서는 이제 매도에 대한 규모를 조금 축소를 시켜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죠. 지난주에 꾸준하게 막판에 매수를 좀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었는데 단기적으로 좀 차익 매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거래소 시장은요, 선물 기준으로 약 260포인트 정도대를 좀 잠깐 하회할 수 있는 그런 조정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점 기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코스닥 시장은 560포인트대 정도까지는 반등이 좀 나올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560포인트를 넘어섰습니다. 결국 코스닥은 박스입니다. 그리고 거래소 같은 경우도 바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보다는 계단식 상승이다라고 좀 보시는 게 좋을 것이다. 좀 말씀드릴게요. 자, 주식 잔소리 참여 방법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잔소리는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전화 상담과 문자 상담이 있는데요. 전화번호는요, 02-3153-2611, 2612 두 대의 전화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수월하게 상담을 해드리고자 두 대의 전화를 설치했으니까요. 많이들 전화 주시고요. 문자는요, 무료 문자입니다. 013-3366-0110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를 보내주실 때는요, 매수가 비중을 함께 올려주시면 좀 더 수월한 상담이 가능하다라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식 잔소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네오팜을 매수하셨어요. 11,150원에 비중 10%를 매수를 하셨습니다. 네오팜이 의약 제품이죠. 그 다음에 화장품 원료를 좀 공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자, 지금 주가를 화장품 관련주들을 조금 보게 된다라면 한국콜마나 한국콜마홀딩스, 코스맥스, BTI, 코스맥스 좀 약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죠. 일단 네오팜은 상대적으로 좀 강화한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화장품 원료를 공급하는 기업들은 좀 그나마 좀 괜찮네요. ACT도 나름대로 좀 괜찮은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11,150원짜리 때 매수를 하셨는데 고가권역에 좀 매수를 하셨어요. 눌림목 시점에 좀 매수를 하신 게 아닌가 싶은데요. 우선 거래량이 조금 증가가 되는 모습들이 나타나줘야 되는데 거래량이 증가가 없는 부분은 좀 아쉬운 그런 부분들입니다. 결국에는 박스권역으로 좀 진행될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12,000원 부분까지 상승을 했다가 윗꼬리를 조금 달아주는 그런 모습들이죠. 경기 민감주들보다는 내수주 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겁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 네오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내수 쪽에 포진이 돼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나름 좀 괜찮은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일단 리스크 관리자리 때는요, 21선 기준으로 좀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얼추 뭐 매수가 정도일 것 같아요. 그 정도를 리스크 관리자리 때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 13,000원 정도죠. 이 자리대를 일단 단기적인 목표가로 놓고 좀 접근을 해보시는 전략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 종목은요, 삼성물산이에요. 74,564원의 비중이 20%입니다. 자, 삼성그룹주들이 최근에 조금 안 좋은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죠. 그나마 삼성물산은 예외적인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당분간 박스권역입니다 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일단은 7만원 권역에서부터 76,000원 정도 이 박스권역을 어느 정도 이어가는 그런 모습들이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단기 매도자리가 아니었나라는 좀 생각을 하네요. 일단 거래량이 증가가 되는 부분들 없이 감소가 되는 모습들이죠. 전고점 권역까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었었는데 일단 단기적으로는 차익 매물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좀 봐야 될 부분들은 삼성에 대한 지배구조 부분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보시게 된다라면 그냥 가져가셔도 됩니다. 가져가셔도 되는데 만약에 이 지금 내가 주식하는 스타일이 아, 오늘은 2% 빠졌어요 고민하시고, 오늘은 1% 올랐어요 하고 좋아하시고, 만약에 하루하루에 연연해 하시는 분들이라면 단기적으로 좀 트레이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박스권역의 모습인데 일단 이 자리 때는 넘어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보면은 오늘 차익 관점인데 일단 물렸단 말이에요. 조금 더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기다려 보시면 아마 76,000원대 다시 한번 넘어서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날 거니까요. 그 부분 좀 참고를 하시고, 7만원 부근까지 밀려 내려오게 되면 비중 20%니까 추가 매수도 조금 가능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 추가 매수한 물량은 상단권역에서는 다시 한번 매도를 해주시는 전략이 좀 좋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입니다. <clears throat> 만도를 매수하셨어요. 12만 6천원에 비중 5%를 매수를 하셨네요. 자, 만도 한번 봅시다. 만도를 보게 되면 12만 6천원짜리 때 매수하셨어요. 기업 분할하죠? 기업 분할하게 되면 만도도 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관심 포인트로 좀 봐야 될 부분들은요. 만도가 고객사에 대한 다변화 부분, 그죠? 그리고 중국 시장 증설 부분들, 현대기아차 수혜를 좀 받을 수 있단 말이죠. 여전히 말씀드리지만 완성차 쪽 섹터보다는 부품 섹터가 훨씬 더 유리합니다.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지금 만도도 꾸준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61선을 좀 지지를 해주고 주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기 때문에 일단 한 14만원권역까지 좀 보세요. 단기적으로 14만원권역까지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근데 <clears throat> 여전히 원달러 환율 부분들이 조금 걸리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오늘 1020원을 좀 붕괴를 했죠. 20원을 이탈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종목별로 좀 압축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만도 같은 경우는 일단 지주사에 대한 전환, 그리고 기업에 대한 분할, 이 부분들이 아마도 호재로 좀 작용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2만 5천원짜리 때, 이 자리대를 리스크 관리 자리대를 좀 보시고요. 단기적으로 14만원 정도 보시면 된다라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입니다. 한솔로지스틱스를 매수를 하셨네요. 2650원에 비중 20%를 매수를 하셨습니다. 자, 한솔 한번 볼게요. 자, 보게 되면 역배열이죠. 그죠? 역배열입니다. 이렇게 상단권역에서 일단은 저항을 좀 받고 있죠. 자, 이 기업 뭐 하는 기업인가 한번 봅시다. 기업 분석을 좀 보시게 되면, 자, 물류네요. 그죠? 물류, 종합 물류 서비스 사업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실적을 보시게 되면 2분기 때 6월달 실적이 좀 괜찮았네요. 1분기 때보다. 1분기죠? 1분기 <clears throat> 때가 나름대로 2분기 때 괜찮은 그런 모습들이었었고요. 그럼 결국에는 3월달에 조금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2분기 때는 좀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근데 지금 봤을 때는 뭐 펀더멘털 대비 뭐가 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재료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크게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여기서 좀 보셔야 될 부분들은 저항자리대를 뚫어주느냐 못하느냐 이게 관건이거든요. 일단 단기적으로 저항자리대는 2,800원짜리대예요. 2,750원에서 2,800원 정도. 하락 추세 때 상단권역이고 지지라인 때 과거에 있었던 이 지지라인 때 이게 저항으로 좀 바뀌어버렸죠. 그러니까 이 자리대까지 좀 보셔야 된다라는 거. 이 자리대가 넘어가게 되면 아마 3,000원, 1차 2,750원에서 2,800원, 2차 3,000원 정도 좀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이 종목은 리스크 관리 자리대 타이트하게 2,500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전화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나요?
항공우주.
한국항공우주.
예, 한국항공우주.
네, 매수가격 비중을 좀 말씀해 주세요.
34,900원에 20%.
34,900원에 20%요?
예.
매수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예, 이거 뭐, 문제 보니까 그 자막에 좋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샀는데.
아, 자막에 좋게 나와서.
예.
일단 좋습니다. 예, 한국항공우주는 좋은 부분들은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갔었죠?
예.
그리고 또 한 부분들을 보게 되면 이 한국항공우주가 수주잔고가 좀 많이 있어요. 수주잔고가 좀 많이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지금 이제 이 항공산업 쪽에 대해서 투자를 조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가지고 가셔도 중기적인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는 좀 더 상승할 가능성은 좀 높아 보입니다. 다만 이제
저는 아래께 고점 안 찍었는가 싶어요.
36,400원이 고점이 아닌가?
싶었어요.
단기적으로 혹시 보셨어요?
네. 장기로 봤는데.
단기도 보고 중기도 보셨다고요?
예, 예.
에이, 그게 그렇게 되면 어떡하세요? 단기적으로 보셨으면 어저께 파셨어야 될 거고. <laughs> 그죠?
예, 장기로 보면,
중장기적으로 좀 보시게 되면 가져가셔도 괜찮을 거예요.
이마, 뭐, 한 36,000원 좀 가겠습니까, 그? 아, 36,000, 예, 3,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좀 보시게 되면은요, 아마 이거 앞자리 숫자 바뀔 거예요.
예. 앞자리 수가요.
예, 앞자리 숫자가 3자죠?
예.
예, 그러니까 4자로 바뀔 수 있는 충분한 기업이고요.
예, 예. 4자로. 예.
단기적으로 너무 보지 마세요, 어머니. 단기적 보셔가지고 돈 버신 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laughs> 예.
아시겠죠? 예.
혹 얼마나 보면 되겠습니까?
지금 이게 전화 소리가 좀 안 좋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손절은 뭐, 하려 그러면 얼마쯤?
손절, 뭐 손절 생각하고 그러세요. 한 33,000원까지 빠지면 더 사면 되죠.
아이,
20%인데.
그렇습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예. 예, 예.
33,000원대까지 정말 빠지면 그때 전화 한번 다시 주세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아시겠죠?
예.
예, 성공 투자하세요.
앞자리 바뀔 때까지 있을까요?
네?
앞자리 바뀔 때까지.
네, 갖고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성공 투자하십시오. 자, 다음 전화 한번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떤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나요?
효성 ITX입니다.
효성 ITX요.
예.
네, 매수가하고 비중을 좀 말씀해 주세요.
16,000원에 50%인데요.
네, 50%요.
예.
최근에 매수하셨나요?
예, 얼마 안 됩니다.
아, 혹시 매수하신 이유는 혹시 있으세요?
예, 이게를 관심 종목으로 놔두고 쭉 보다가 여기서 이제 지지권을 받은 것 같아서 6,000원대에서 좀 매수를 했는데, 어느 정도까지 갈 수 있는지.
네네. 자, 일단 사물인터넷 관련주로 좀 분류가 됐었죠?
예, 예.
지금 한 차례 크게 상승을 하고 난 이후에 기간 조정을 좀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에요. 그죠? 지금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째 지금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 삼성이 외국 기업, 이 사물인터넷 기업을 인수한 건 알고 계세요?
예. 예.
거기에 따라서 어느 정도 시너지 효과가 충분히 날 거예요. 그 시너지 효과가 뭐 효성 ITX 실적이 막 늘어나거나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뭔가 이제 환경이 좀 바뀐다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거든요.
예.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효성 ITX도 사물인터넷 관련주로 좀 분류가 되면서 관심을 좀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근데 잠깐 이 수급적인 부분들을 보게 되면 기관은 전혀 없죠.
예.
외국인 쪽에 이제 최근에 매수가 들어왔고 기타 법인 쪽에 좀 들어왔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잠깐 기업 분석을 좀 보시게 되면, 자, 이 기업이 적자가 나는 그런 기업은 아닙니다. 그죠?
예.
꾸준하게 실적이 증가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문제는 여기서 보게 되면 PBR로만 따져보게 되면 8배 가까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예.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이게 성장성, 즉 프리미엄을 좀 부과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이제 과거에 이 NC소프트나 이런 게임주들을 좀 보시면 PBR이 상당히 높았었거든요. 그 부분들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리스크 관리 자리대를 좀 확실하게 잡고 가셔야 됩니다.
네.
매수가가 16,000원 정도 되신다고 했단 말이에요.
이게 14,800원짜리 때죠. 최과거에 14,800원이 저점이었단 말이에요.
네.
<clears throat> 이거 깨면 안 됩니다.
14,800원을.
네, 요거 깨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기본적 분석으로는 상당히 고평가예요. 이거는 차트로 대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16,000원짜리 때 좀 매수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50%는 조금 비중이 좀 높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16,700원 정도 있죠?
예.
16,700원 정도가 깨지면 일단은 절반 정도만 좀 챙겨 놓으세요. 비중이 네네.
16,700원이 깨지면은,
그게 왜 그러냐면 일단 리스크 관리도 병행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만약에 이 종목이 빠져서 15,000원이 깨지는 흐름들이 나오게 되면 손실권역으로 좀 전환이 되겠죠. 그럼 매도하시기가 힘드실 거예요, 아마도.
그렇죠.
그죠?
네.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들만 보게 되면 이거 2만원 넘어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넘어갈 수가 있어 보이는데 비중이 너무 높으세요. 네, 그 부분들이니까 만약에 저라면 너무 많은 비중을 좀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절반 정도 줄여놓고 절반 정도만 좀 가져가 보시는 전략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래요. 한 30%만 가지고 가면 되겠네, 그러면.
네. 네, 그 정도만 좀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21,000원대 요 정도? 이 정도까지는 아마 움직일 거예요, 아마도. 그리고 하반기 때 사물인터넷이 가격 조정이 안 나오고 기간 조정이 나온다라는 거는 하반기 때도 가능성이 충분히 있거든요.
네.
테마로 형성될. 그리고 삼성전자가 계속적으로 이 사물인터넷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를 하고 있고 인수를 했고, 그런 부분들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하지만 기본적 분석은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다라는 거.
네.
예, 그것만 기억하시고 리스크 관리 짤 때 딱 정해놓고만 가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잘 알겠습니다.
네, 성공 투자하십시오.
예, 수고하세요.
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나요?
예, 제가 저기 농우바이오를 산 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되는데요.
네.
21,900원이에요. 그리고 20%인데요.
비중은요? 20%요.
네, 목표가를 잘 몰라서요.
목표가를 좀 올리셔서,
네.
수익 중이세요.
네.
그죠? 단기적으로 보셨어요? 아니면 좀 여유 있게 보셨나요?
뭐 여유 있게 봐도 좋다면 여유 있게 가져갈 수 있죠.
여유 있게 봐도 좋다는 여유 있게 보실 수 있어요. 자, 일단은 농우바이오가 종자 업체죠?
네.
단기적으로 일단 오늘 저항입니다.
아, 그래요?
네, 단기적으로 일단 오늘 저항이에요. 20%를 갖고 계신단 말이에요.
네.
21,900원 정도면은 그래도 적절하게 매수를 하셨어요.
네.
근데 오늘 자리 때는 저항 자리 때거든요.
네.
아마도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게 되면 여기서 숨고리가 조금 나왔다가 아마 움직일 확률이 좀 높아 보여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 25,000원대 후반? 한 25,500원에서 26,000원짜리 때까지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좀 있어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숨고르기를 좀 참겠다라고 하면 한 25,000원대 후반에서 26,000원 정도 때까지는 보셔도 되고, 아, 나 오늘 조금 챙겨야겠다, 저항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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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요 지금 자리 때 23,500원이죠? 요 자리대에서 조금 리스크 관리, 그러니까 조금 챙겨놓고 수익을 보셔도 좋은데, 오늘 거래량이 좀 증가가 되고 있죠?
네. 네. 네.
그리고 요 자리대가 이제 전고점 자리대예요. 전고점 자리대고, 그 다음에 장기 이평선이 뭐 일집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조금 저항 자리대로 이제 자리매김할 확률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보시면 조금 절반 정도는 챙겨 놓고 보시는 거고, 그다음에 요 자리대를 좀 참고 넘어가겠다 싶으면 단기적으로 한 25,000원, 그 다음 자리대가 25,000원에서 26,000원 정도거든요. 잠깐 수급 한번 보시게 되면 수급이 매도가 좀 나왔어요. 그죠? 근데 외국인 쪽은 다시 이제 매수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실적이 그럭저럭 좀 괜찮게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네.
1분기 때보다 작년 동기 대비보다 좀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이거든요. 그러면 혹시 <clears throat> 웰빙 얘기 많이 하죠?
네.
지금 조금 수그러들었지만 그러한 부분들까지도 수혜를 좀 받을 수가 있을 것이고, 네, 먹거리 쪽에서도 나름대로 농우바이오가 좀 괜찮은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추가적으로 좀 들고 가셔도 괜찮은 거. 만약에 중기적으로 좀 보게 된다라면 한 27,000원 정도까지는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는 일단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중기라면 몇 개월 정도 되나요?
<clears throat> 네?
중기라면 몇 개월 정도?
중기면 적어도 한 3개월 정도 좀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최근에 기술적인 흐름들을 보게 되면 이 고가권역에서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어요.
네. 네.
여기서 터졌고, 요 부분에서 터졌고, 그리고 여기서 또 터졌죠.
네.
이때 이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졌다라는 거는 살 사람은 사고 팔 사람은 팔았다는 얘기거든요.
네.
아마도 <clears throat> 이 27,000원짜리 때까지는 빨리 올라갈 수도 있어 보여요. 네, 빨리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들은 너무 크게 고민하거나 걱정하지는 마시고요. 요 자리대가 오게 되면 다시 한번 좀 전화를 주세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손실이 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으니까, 지금도 수익 중이시니까.
네.
아시겠죠?
네.
네, 성공 투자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은요, SK하이닉스를 매수하셨어요. 48,500원에 비중 20%를 매수를 하셨네요. 자, SK하이닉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K하이닉스가 바닥을 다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에요. 그죠? 바닥을 좀 다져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인데, 이 43,000원 라인대가 121선 라인대예요. 경기선 부근이기도 하고요. 이 자리대에서는 어느 정도 하방 경직을 좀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만약에 이 자리대가 43,000원짜리대가 깨지게 된다면 한 4만원 부분까지는 좀 열어놓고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48,000원짜리 때 매수를 하셨다고 하셨어요. <clears throat> 자, 비중이 20%인데 일단 가지고 가세요. 만약에 저라면은 한 4만원 정도까지 밀려버린다. 만약에 그럼 전 추가 매수하겠습니다. 예, 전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단가도 낮추고 좀 롱텀 포지션으로 좀 끌고 갈 것 같거든요. 아마도 저 52,000원짜리 때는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적이 2분기 때 좀 괜찮고 괜찮았었고 3분기 때도 좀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과거에 주가가 흔들림이 나왔던 게 뭐 반도체 공급에서 과잉이니 뭐지 또 이런 얘기가 또 나왔어요. 원래 이 반도체 업황은 잘 나가고 있을 때 또 공급 과잉 얘기가 또 나옵니다. 근데 그 부분들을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추가적으로 밀려버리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 오히려 더 매수를 하셔라. 그래서 롱텀으로 끌고 가시면 저 전고점 자리대에 52,000원대 이 자리대 넘어갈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 부분 좀 참고하시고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종목입니다. 현대건설을 매수를 하셨어요. 62,700원에 비중 20%를 매수를 하셨습니다. 자, 현대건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현대건설도 많이 올라왔어요. 그죠? 많이 올라온 부분들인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작용을 했습니다. 이 자리대를 넘어서는 듯 했으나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 아마도 이 62,000원짜리 대에서 매수를 하셨는데 조정을 좀 받지 않을까라는 좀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조정을 좀 받게 되면 아마도 한 59,000원 정도 대? 그 정도 때까지 조정을 좀 받지 않을까 싶은데 61,000원대예요. 61,000원짜리 대가 깨지면 일단은 6만원 깬다라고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59,000원 정도 대까지. 그 부분 좀 참고하시고요. 경기 민감주들도 좋습니다. 뭐 수주가 뭐 늘어나고 있고 뭐 이런 얘기들은 좋은데 지금 포커스가 내수 섹터에 좀 포인트가 좀 많이 맞춰져 있습니다. 대형 건설사들의 관건은요, 해외 수주가 얼마만큼 늘어나느냐입니다. 늘어나느냐에 따라 달려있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들을 좀 체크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 20%시니까 추가 매수나 이런 부분들은 하지 마시고 전고점 자리 때 한 65,000원 언저리, 64,000원에서 65,000원 요 자리 때는 좀 한번 챙겨주시는 전략이 좀 좋을 것 같고요. 다른 종목군들로 한번 바꿔보시는 전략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 상담은 여기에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마지막 잔소리 시간입니다. 마지막 잔소리는요, <clears throat> 내수주를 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잡니다. 오늘 내수주 조금 밀려내려는 그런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눌림목이 좀 형성이 되고 있구나라고 좀 판단을 하시고요. 조정 시에는 좀 매수 관점으로 좀 보시는 전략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저 PBR 종목군들도 좋다라는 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에도 강연회가 있습니다. 지난주 15일, 16일 강연회 했었죠? 상당히 좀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감사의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많은 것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은요, 오후 2시에 진행을 합니다. 장소는요, HMC 투자증권 여의도 지점입니다. 지하 1층 강당에서 진행을 하고요. 5호선과 9호선 여의도역 3번 출구로 나오셔가지고요. 우회전하시면 있으니까요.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요. 무료입니다. 그리고 문의는요, 1577-7451번으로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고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